Audi 전 차종의 할인 금액을 알아보는 차또바기의 Audi 프로모션 영상입니다. 이 영상에 나온 할인 금액들은 누구나 할인을 받아 구매할 수 있는 금액이며 추가로 트레이드 인 및 재구매 할인이 가능합니다. 시청 전에 저의 채널을 구독하지 않았다면 구독 부탁드리며 6월 Audi 모든 차종에 대한 할인 금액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Audi의 컴팩트 세단 A4입니다. A4 35 TDI는 670만원, A4 35 TDI 프리미엄은 730만원, A4 40 TDI 콰트로 프리미엄은 770만원, A4 40 TFSI는 640만원, A4 40 TFSI 프리미엄은 700만원, A4 45 TFSI 콰트로 프리미엄은 790만원입니다. A4의 6월 할인 금액은 4월보다 감소하였습니다. Audi의 컴팩트 스포츠 세단 A5입니다. A5 40 TFSI 스포트백은 740만원, A5 40 TFSI 스포트백 프리미엄은 800만원, A5 45 TFSI 스포트백은 840만원, A5 40 TDI 스포트백은 830만원, A5 45 TFSI 쿠페는 870만원, A5 45 TFSI 카브리올레는 980만원입니다. A5의 6월 할인 금액은 4월보다 감소하였습니다. Audi의 비즈니스 세단 A6입니다. A6 40 TDI 컴포트는 1060만원, A6 40 TDI 프리미엄은 1120만원, A6 40 TDI 콰트로 프리미엄은 1170만원, A6 45 TDI 콰트로 프리미엄은 1240만원, A6 50 TDI 콰트로 프리미엄은 1320만원, A6 45 TFSI 컴포트는 960만원, A6 45 TFSI 프리미엄은 1020만원, A6 45 TFSI 콰트로 프리미엄은 1070만원입니다. A6의 6월 할인 금액은 4월보다 감소하였습니다. Audi의 대형 쿠페 세단 A7입니다. A7 45 TDI 콰트로 프리미엄은 980만원, A6 50 TDI 콰트로 프리미엄은 1080만원, A7 55 TFSI 콰트로 프리미엄은 660만원입니다. A7의 6월 할인 금액은 4월보다 감소하였습니다.
Audi의 플래그십 세단 A8입니다. A8 long body 50TDI 콰트로는 2660만원, A8 55TFSI 콰트로는 2490만원, A8 60 TFSI 콰트로는 3030만원, A8 60 TFSI 콰트로 뒷좌석 독립시트는 3230만원입니다. A8의 6월 할인 금액은 4월보다 감소하였습니다. Audi의 중형 SUV Q5입니다. Q5 45 TFSI 콰트로 컴포트는 320만원, Q5 45 TFSI 콰트로 프리미엄은 350만원입니다. Audi의 대형 SUV Q7입니다. Q7 45 TDI 콰트로 컴포트는 1050만원, Q7 45 TDI 콰트로 프리미엄은 1130만원, Q7 50 TDI 콰트로 프리미엄은 1260만원, Q7 55 TFSI 콰트로 프리미엄은 770만원입니다. Q7의 6월 할인 금액은 4월보다 감소하였습니다. Audi의 대형 SUV 쿠페 Q8입니다. Q8 45TDI는 870만원, Q8 50TDI는 990만원, Q8 55TFSI는 690만원입니다. Q8의 6월 할인 금액은 4월보다 감소하였습니다. Audi의 고성능 모델 S시리즈입니다. S5 TFSI 쿠페는 420만원, S5 TFSI 스포트백은 410만원, S6 TDI는 2200만원, S7 TDI는 600만원, S8 long body는 1640만원입니다. S시리즈의 6월 할인 금액은 4월보다 감소하였습니다. Audi의 슈퍼카 R8입니다. R8 V10 퍼포먼스 쿠페의 할인 금액은 1270만원입니다. R8의 6월 할인 금액은 4월보다 감소하였습니다. 세계적으로 차량의 재고들이 부족하여 Audi도 다른 독일 브랜드와 마찬가지로 할인율이 감소하였습니다. 6월 할인 금액이 가장 큰 차량들은 3230만원을 할인하는 A860 TFSI, 2200만원을 할인하는 S6 TDI, 1640만원을 할인하는 S8 long body, 1320만원을 할인하는 A6 50TDI, 1260만원을 할인하는 Q7 50TDI, 1240만원을 할인하는 A6 45TDI입니다. 그럼 제 영상이 차를 구매하는 데 도움이 되길 바라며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차또박이의 큰 힘이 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